멋지지 않아요? 어? 아침 운동도 되고.
네, 그렇습니다. 코로나 시국에도 아침 운동을 살사 댄스로 하고 계신 저 커플을 보면서 저도 오늘 활기찬 라이브 방송으로 하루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요즘 베트남 코로나 상황이 심상치 않습니다. 2021년 5월 9일 오후 그것 확진자가 81건 발생했으며 그중에 77건이 국내 지역 감염이란 사실이 큰 문제인데요. 그래프에서 보시듯 4월 26일까지만 해도 하루 확진자가 10명이 넘지 않던 상황에서 갑자기 5월 9일 보름 만에 330명의 추가 확진자가 발생했으며 지난 1년간 총 1,600명대만 기록할 만큼 코로나 방역에 성공적이었다 평가받았는데요. 2주 격리가 무색할 만큼 인도 방문자가 격리 후 지역에 변이 바이러스를 전파한 사실이 밝혀지면서 사회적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왜 이런 소식을 이렇게 밝은 분위기로 전달하냐고요? 오해들 하지 마시고요. 매번 우울한 소식만 듣다 보면 그냥 하루가 우울하게 시작하실까봐 오늘은 좀 밝게 시작하려고 노력해봤습니다. 이 또한 이겨낼 수 있다고 생각됩니다.
와, 정말 새까맣게 탔다.
자, 지금 시간은 6시 38분? 네, 원래는 방송을 켜야 되는 시간인데 어제 야방을 10시간 뛰었다는 이유로 아침을 조금 늦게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요일? 와, 일요일 치고도 사람이 밖에 너무 없다. 아, 햇살 너무 좋고. 밤에 비 왔나?
오.
모든 걸 다 여기에서 <laughs> 해서 일단 이걸 한번 치워볼게요. 이거 치우고 오늘은 좀 천천히 시작하자. 이게 뭐냐고요? 제가 쓰고 있는 연고입니다. 네, 다리 아프고 팔 아프고 어깨 아프고 <laughs> 쓰는 이거 어떻게 쓰냐면 다 섞었어. 다 이거를 다 무릎이랑 다리에 발 어떤 게 좋은지 모르니까 뭐 일단 바르고 보는 거야. 그래야 좀 덜 아프니까.
나 진짜 옛날에 피부 뭐 했는데. 어우, 늙었다. 하긴 나이가 46인데. 그래도 뽀얀 피부와 바꾼 요즘 방송 시청자들과 후원은 아깝지 않아. 일단 청소부터 하자. 아, 이거 진짜 치우기 귀찮다.
근데 왜 이렇게 큰 집을 얻었냐고요? 제가 돈을 잘 벌어서가 아니라 콘코니 형들이 방문 시 여행자 숙소, 홈스테이를 하려고 큰 집을 얻었는데요. 저도 코로나가 이렇게 길어질 줄 몰랐죠. 8월 23일 계약 기간이 끝나면 25에서 30짜리 원룸으로 이사할 계획이고요. 다시 하늘길이 열리면 우리 콘코니 형들 베트남 방문할 수 있을 때 그때 다시 이곳으로 이사 올 계획입니다.
이게 무릎 아대를 하든 테이핑을 하든 해야 되는데 오래 하면 <clears throat> 이렇게 네, 땀띠 같은 수포가 올라오고요. 땀 때문에. 그리고 테이핑이 여기까지 연한새로 오면 이렇게 좀 짓물러요.
무슨 가부키 화장처럼 선크림을 발라도 얼굴이 새까맣게 타네. 자, 이거를 뭐 해도 아프고 안 해도 아픈 거. 근데 이거 하나는 확실해요. 요즘 사는 내 삶과 방송이 와 진짜 늙었다. <laughs> 미안해요. 제일 행복해. 제일 마음 편하고 이렇게 딱 1년만 살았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일 정도로. 자, 어쨌든 이제 아침 야방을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밖에서 봬요. 네, 오늘은 일요일이 무색하리만치 크랩 비용도 세일이 들어가고, 네, 해변도 거리도 이곳에 그 많던 사람들이 갑자기 사라졌어요. 네, 일주일 전 모습입니다. 하루 숙박비가 25만원까지 치솟던 숙소들도 지금은 예약자를 찾지 못해 텅 비어있는 상태입니다. 붕따우는 코로나 청정지역인 정도로 확진자가 없다고 말씀드렸는데 요즘 베트남 상황이 그닥 밝진 않습니다. 주변 국가들 때문에 태국부터 넘어오고 있는 그리고 인도 변이 바이러스 때문에. 자, 신짜오. 자, 콩콩 형들이 궁금해할 베트남 소식 중에 하나인데요. 베트남 정부는 현재 2주 격리에서 총 4주 격리를 계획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뭔 4주 격리냐고요? 3주는 지정 호텔 격리고요. 1주는 자가격리를 시행할 거란 방침인데요. 이 또한 현재 모든 입국이 올스톱된 상태이며 자국민의 입국조차 막고 있는 상태랍니다.
자, 이곳은 제가 사는 그 붕따우 그 아침, 네, 주말 시장 풍경입니다. 특별하게 무엇을 사려고 온 건 아니고 제가 바지 수선을 맡겼거든요. 그 바지 수선 맡긴 거 찾으면서 동남아는 뭐야? 과일이잖아. 그리고 지금 아보카도 철이거든요. 나는 근데 아보카도를 지금 두 번 샀다가 망쳤어. 그래서 일단 둘러보고 바지 찾고 방송 키기 전에 잠깐 봐봐. 노랑머리 외국인이 지나가면 네, 마스크를 안 쓰고 자기는 네, 옷을 지퍼를 올려놓고 나를 째려보고 마스크를 올릴 때 보면 야, 이렇게 친절한, 어머나 이거 뭐야. 안녕하세요. 구데기? 번데기?
3, 2,
너 어떡해?
아, 이거 못 먹어. 뭐. <laughs> 네. 그럴 때 보면 좀 속상해요. 이거는 도시락. 안녕하세요. 빵이구나, 빵. 자, 일단 방송을 빨리 켜야 하니까 제가 수선집부터 빨리 갈게요. 이곳은 어머나, 일요일인데 다 문을 닫았어. <laughs> 안녕하세요. 다 문을 닫았어. 와, 일요일인데? 네, 시장도 오라고 해놓고서 문을 닫아버리셨네. 에이, 내일 다시 와야겠다. 에이, 그러니까 전화를 하고 올걸? 아, 그러지 마. 나 그렇게 베트남어 잘 못해. <laughs> 이곳 사람들한테 코로나는 좀 생존? 코로나가 좀 심해지면 먹고 사는 걸 포기해서라도 안 나와요. 그리고 제가 10시간 야방을 뛰고 나서 라이브 방송을 하고 나서 그 발 마사지를 받으러 갔는데, 네, 마사지 하시는 분들이 다 일 안 하고 고향으로 돌아가서 네, 한 며칠 쉰다고 하더라고요. 그 정도로 이분들한테는 이 코로나가 귀찮음이 아닌 공포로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방송 켤게요. 뭐 아침에 먹기는 먹어야 되는데 뭘 먹을까?
나 요즘엔 잘 먹는다, 베트남식. 예전에는 막 못 먹고 막 그랬는데 지금은 베트남식 진짜 꽤 잘 먹습니다. 아, 나이? 나도 반권? 나도 하나. 아, 뭐. 네, 오케이, 오케이. 저로 가자. 자, 반대로 한번 찍어볼까요?
이곳은 베트남 전통 나무를 떼는 화로 방식으로 밤꽃을 만들고 있었고요. 우연찮게 지나가다가 냄새가 너무 고소해서 들어가 봤는데 고소한 냄새 못지않게 맛 또한 상당히 고소했습니다.
네. <laughs> 네네. 여기 간판. 네, 간판 찍어주기. <laughs> 네, 여기 방꽃, 린. 네, 저쪽입니다. 네. 와, 아버님이 자기네 간판 찍어달라고. 나 유명한 사람인지 아나 본데? 진짜 열심히 살아야겠네요. 네, 아버님도 홍보해달라고 하는데 제가 아직까지 그렇게 유명한 분은 아니거든요. 아주 고소한 냄새에 이끌려서 원래 쌀국수를 먹으러 왔다가 예, 이거를 찍게 됐습니다. 이른 시간이긴 하지만 베트남 시장은 굉장히 이르게 시작해서 일찍 끝나거든요. 12시만 되면 다 파장이라 지금 제가 나온 시간이 네, 얼추 7시 좀 넘어서 8시인데 예, 보통 문을 다 열어야 하거든요. 주말에도. 네, 그래도 이 며칠 사이에 동네 분위기가 조금 그런 건 있어요. 좀 많이 달라졌어요.
거라는 거 여러분.
와, 이거 제가 이곳에 있었던 8개월 동안 그게 열심히 마스크를 써야 될 만한 일도 없었고 열심히 쓰라고도 안 하고 마스크를 쓰지 않는다고 뭐라고 하는 사람도 없는 동네였는데 오시다 보면 자크를 올리는 어머님이 저를 딱 보더니 한번 탁 째려보고 자크를 쑥 올리는 거야. 그 전까지 내리고 있다가. 그리고 어제는 어느 할머님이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근데 막 손가락질 하는 거예요. 중국 사람, 중국어, 중국어. 나 아니라고, 한국어라고, 한국 사람이라고 얘기를 해도 마스크 쓰라고. 이제 나왔네요. 네, 나왔거든요. 자, 지금 호치민은, 하노이는 난리도 아니랍니다.
자, 이거 반꽃이라고.
안 먹어.
그래, 난 무채를 다 담아서 원래 쌈을 싸 먹거든요. 여기 이 집 상추는 싱싱하다. 자, 여기다가 무채를 넣고 반꽃을 하나 올려요. 자, 그 다음엔 오, 냄새만 고소한 게 아니라 맛도 고소한데? 자, 전라도에 가면 튀김을 상추에 싸먹나요? 네, 우리나라 중에서 지역 중에서 튀김을 싸먹는, 상추에 싸먹는다고 하는 걸 얘기를 들은 것 같은데 혹시 이게 전라도인지 기억이 안 나는데 그런 느낌도 좀 많이 비슷하고. 응? 아나이! 아, 맛있어. 맛있어. 너. 오. 아침에 콘텐츠용으로 그냥 분위기상 한번 먹어본 거였는데, 오, 생각 의외의 맛인데?
네, 이것은 당근과 무채고요. 이것을 느엉맘, 그러니까 맑은 달달한 멸치 액젓에 담가서 절대 짜거나 비림 없습니다. 좀 달달해요. 거기에 신선한 상추 올리고 그 적신 무채 올리고, 그리고 저 반꽃은 쌀가루 국물을 새우를 넣은 튀김인데, 이것을 저곳에 너무 듬뿍 찍으면 고소함이 사라지니까 살짝 찍어서 크게 한 입 먹으면 무슨 맛이냐고요? 네, 바로 그 상상하는 그 맛입니다.